성경.
성경책! 안녕하세요. 오늘도 성도님들의 궁금증을 해결하러 온 김건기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가 나왔습니다. 유예진 청년 나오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게스트로 참여하게 된 유예진 청년입니다. <laughs>
와! 너무 이쁘죠? 어떤 질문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네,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질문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술을 마시는 상황이 기독교인들에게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상황에서는 술을 마셔도 괜찮은지 궁금해서 전도사님께 여쭤보러 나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많은 청년들의 질문이기도 하죠. 혹시 궁금하셨던 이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네, 저도 20살 초반에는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성경책에도 포도주가 등장하고 하니까 술을 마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 전도서 9장 7절에 보면은 포도주를 마셔라 라는 내용까지도 나와요. 근데 이 전도서 말씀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디모데에게서도 권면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포도주를 좀 마셔라 라는 내용도 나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럼 포도주는 술일까요, 아닐까요?
포도주도 술이지 않아요?
그쵸? 그럼 마셔도 된다, 안 된다?
네네네. 근데 또 <laughs>
<laughs> 네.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에도 포도주를 마셔라 라는 내용이 나왔잖아요. 술은 절제할 수만 있으면 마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것이 너무 과해지고 죄로 이어져서 우리가 마셔도 절제하면서 마시자라는 것, 이것이 체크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제 술을 마실 수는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야 하고 또 너무 많이 마셔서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절제를 하면서 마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절제하면서 술까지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자라는 것이 바로 결론이었습니다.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네.
네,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성경책!
네.